틴탑 니엘이 활동 중에 많이 챙겨준 친한 형에게 감사의 인사와 함께 직접 운동화를 선물했다. 니엘의 선물을 받은 친한 형은 누구? A. 엠블랙 이준, B. 인피니트 성열.
아, 이것도 어쩌지. 정답이 들어오네, 눈에.
그러게요.
들어오네, 정답이. 자, 정답 들어갑니다.
정답이 뭘까요?
자, 엠블랙의 이준은 말이죠.
네.
니엘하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가깝거나 두터워 보이지 않습니다.
저도요.
제가 알기로 준이가 그렇게 막 밖에 이렇게 대외적으로 막 활발하게 활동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성열이는 제가 봤을 때 성규가 일단 성규가 많이 돌아다닙니다.
네, 맞아요. 네.
인피니트 성열이도 그에 못지 않을 겁니다. 왜? 성자 돌림이거든요. 결론은 저는 성열이로 갑니다. 아, 예.
그럴 수 있겠네요. 인피니트랑 하긴 뭐 틴탑이랑 데뷔 시기도 좀 비슷했고 하니까
그렇죠. 예.
네.
아무래도 좀 겹치다 보니까 좀 많이 친해질 확률이 높겠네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도 성열 형인 것
결정하시죠, 그러면.
예.
같아요.
자, 저희 어성성 브라더스의 정답은
성열.
정답은
성열이야.
B. 인피니트 성열입니다.
그래! 이건 누가 봐도 내가 또 니엘 전문인데.
이거.